여러분들은 어떤 SNS를 사용하십니까? 페이스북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예전으로 돌아가 보면 싸이월드도 있었고, 또 요즘은 많은 사람들이 인스타그램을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많은 이들이 인스타를 통해서 자신의 삶을 기록하기도 하고 또 자신의 삶을 공유하거나 또 포스팅하는 데 사용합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의 삶을 내가 이런 것도 있어, 이런 것도 해 하면서 자랑하기 위한 경우들도 참 많이 보게 됩니다. 자동차 운전대에서 이제 사진을 찍는 거예요. 찍어서 올리는데 그가 올린 진짜 이유는 뭘까요? 무엇을 자랑하기 위함일까요? 어디를 간다고 자랑하기 위함이 아니라 진짜 자랑하고 싶은 것은 나 이런 자동차 타 하면서 자동차의 브랜드가 나오는 로고까지도 찍어서 올리고, 운전대에 손을 올리고는 있지만 그 손목에 차여진 시계를 자랑하기 위함입니다. 또 친구들과의 모임이라고 해서 사진을 찍어서 올리지만 친구들과 쭉 서서 이제 사진을 찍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게 진짜 친구들과의 모임을 자랑하기 위해서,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가 아니라 손에 걸려있는 명품백을 자랑하기 위한 경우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SNS를 통해서 자신의 모습을 다른 이들에게 자랑하는 모습을 종종 보곤 합니다. 만약 여러분, 신앙 인스타그램이라는 것이 있다면 어떨까요? 여러분들의 신앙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여러분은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것을 자랑하시겠습니까? 내가 일평생 신앙생활을 하면서 자랑할 것은 이겁니다 라는 그런 자랑거리가 어떤 것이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남들에게 자랑할 만한 것들이 참 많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자신의 신앙 인스타그램에 자랑할 것이 단 한 가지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많은 자랑거리 중에 자랑할 것이 한 개밖에 없다라는 것. 그 자랑거리가 궁금하지 않으세요? 갈라디아서 6장 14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리라. 그는 자신이 자랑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자랑할 것 참 많이 있는 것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 인스타그램에 자랑할 것 오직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예수님 자랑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